신명기 사 장 사십사 절부터 신명기 오 장 십 절까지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크게 세 단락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단락 사십사 장 사십사 절부터 사십구 절은 모세가 선포한 율법입니다. 그리고 오 장 일 절부터 오 절은 십계명의 배경에 대해서, 그리고 육 절부터 십 절까지는 십계명 일 계명과 이 계명입니다. 신명기 사 장 사십사 절 이하는 이 모세의 두 번째 설교를 담고 있습니다. 모세가 첫 번째 설교에서 율법의 순종을 요구했다면 두 번째 설교에서는 율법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여기에는 이 교회에서 가장 잘 알려진 이 십계명이 나온다는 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먼저 사십사 절, 사십오 절을 보시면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선포한 율법은 이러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모세가 증언과 규례와 법도를 선포하였으니. 모세의 두 번째 고별 설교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연설은 여기에서부터 신명기 이십팔 장에 이르는 긴 율법의 선포로 구성이 됩니다. 오늘 본문은 토라는 시내산에서 받은 율법을 모세가 풀이한 것으로 지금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신명기에 기록된 율법에 대한 정의이며 동시에 토라에 대한 정의입니다. 본문은 선포하다라고 말하지만 여기에 나온 동사 이 삼은 놓다 또는 제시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기존에 존재하던 토라를 제시한 듯한 인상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먼저 모세는 지난 역사를 회고하는데 이는 이 율법을 반포한 배경과 그리고 엄격한 준수를 요구하는 근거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광야의 사십 년간의 체험을 통해서 이 율법을 주신 하나님 얼마나 위대한 분인지를 깨닫게 하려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 율법을 증언과 규례와 법도로 지금 칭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증언이란 것은 신적 보장을 더불어서 주어진 변치 않는 법규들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출애굽기를 비롯한 다른 책들에서는 좁은 의미로 이것을 십계명을 가리키며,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을 두 돌판을 자주 증거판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 규례와 법도는 단순히 율법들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증언과 규례와 법도란 단순히 십계명과 이어서 반포되는 율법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다음 구절을 보시면 신명기 일 장 일 절에 이어서 다시 한번 이 율법이 선포된 장소가 오늘 본문에서 상세히 묘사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새롭게 정복한 이 요단 동편을 다시 한번 회고하면서 율법을 선포하고 마지막 모세의 고별 연설을 하고 있는 장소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 장, 신명기 오 장 일 절부터 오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아, 오늘 내가 너희의 귀에 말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그것을 배우며 지켜 행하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나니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모세는 온 이스라엘 회중을 향해서 주로 율법을 구성된 두 번째 연설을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제 모세가 선포하는 규례와 법도를 그들은 신중히 듣고 배우며 지켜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듣다, 배우다, 지켜 행하다는 사람의 규범적인 학습 과정입니다. 이것들이 모두 명령으로 주어진 주어졌으며 특히 서두에 이 들으라, 이 쉐마는 신명기에서 계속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강한 순종을 요구하는 명령입니다. 모세는 시내산 아래에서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면서 이 율법의 강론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호렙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언약은 그들의 조상들이 아닌 현재 모세와 그의 회중, 곧 우리와 세운 언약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언약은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고 모세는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시내산 언약을 체결했던 그 출애굽 일 세대는 이미 광야에서 다 죽었기 때문에 새로운 세대, 곧 출애굽 이 세대가 이 언약의 주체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또한 이것은 하나님 언약의 지금 현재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언제나 당대의 세대들에게 늘 유효함으로 사실상 과거의 조상들과 맺은 언약은 늘 이 신명기를 읽는 이 현 세대와 체결한 언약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과 대면하여 말씀하시는 하나님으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두려움을 느끼고 모세에게 여호와의 말씀을 전해달라고 간청을 한 적이 있습니다. 자, 이에 따르면 모세는 여호와와 이 백성, 여호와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서 계시를 전달하는 자로 나옵니다.
그러나 출애굽기 이십 장부터 이십사 장에서는 이 언약에 앞서 분명히 십계명이 하나님께서 직접적인 음성으로 먼저 선포하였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시간의 순서를 자주 바꾸는 이 신명기의 특징을 고려해야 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과 앞서 그리고 신명기 사 장 그리고 이어지는 오 장 이십이 절 이하에 나타난 일관된 증거에 의하면 십계명이 하나님의 음성으로 처음 직접 전달된 뒤에 백성이 두려움에 사로잡히고 그래서 모세에게 중재를 요청하여서 이후의 율법은 모세를 통해서 백성에게 선포된 것으로 묘사됩니다. 그래서 육 절부터 십 절 말씀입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하나님 여호와라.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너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밑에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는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여기서 제일 계명은 나 외에 다른 신들은 내게 두지 어, 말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고대 근동의 이 종주권 조약에 이와 굉장히 유사한 어, 과정이 어, 관찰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고대 근동의 이 종주권 조약은 이를 통해서 이 종주국과 이 봉신 국가 간의 충성을 요구하는데 제일 계명은 이스라엘에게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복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여호와 하나님은 이 제일 계명을 통해서 이스라엘과 이 독점적인 관계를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대 근동 국가의 관계를 지금 서술하는 양식을 수용하고 있지만 이스라엘과 여호와 하나님의 언약 관계를 지금 기반으로 일 계명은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제이 계명은 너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과 형상을 만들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일반적으로 형상 금지로 요약하기도 합니다. 신명기 사 장에서 우상은 항상 형상과 함께 나오며 신명기 오 장에서도 유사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형상은 우상과 동격이며 그에 대한 구체적인 서술로 간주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추가로 제이 계명이 우상에게 절하지 말라 그리고 섬기지 말라고 명령하는 것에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특히 섬기지 말라는 명령은 중요한데 이것은 십 계명 서문에서 그러니까 육 절, 육 절에 나오는 종 되었던 집에서와 지금 연결이 되기 때문입니다. 육 절이 이스라엘을 종에서 이끌어낸 여호와 하나님을 서술한다면 팔 절은 우상을 섬기는 행위를 지금 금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다시 그들이 종으로 돌아가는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어, 우상을 섬기는 것은 애굽의 종으로 돌아가는 것이며 여호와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무위로 돌리는 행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모세가 두 번째 설교를 시작하면서 과거 이스라엘과 세우신 언약을 회고하고 있습니다. 호렙산에서 맺은 언약이 이 새로운 세대와 어떤 상관성을 갖는지 밝혀주고 있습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정체성을 유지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에서 첫 번째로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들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조상과 맺은 언약이 그 세대뿐만이 아니라 오늘을 위한 언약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언약의 권리와 책임이 현재의 백성들에게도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은 항상 유효, 유효하여서 모든 세대를 아우릅니다. 주의 백성으로 우리가 살아가길 원한다면 그 말씀을 오늘 여기에서 우리를 위한 말씀으로 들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두 번째로 은혜를 항상 기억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순종을 요구하는 말씀 선포는 매번 이 종이었던 데에서 종이었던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으로 시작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 은혜에 대한 기억과 감사가 선행되어야 그 순종 요구가 그들에게 짐과 속박이 되지 않고 감사의 반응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즐거이 순종하는 이 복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되려면 먼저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해야 하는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세 번째로 오직 하나님만 섬겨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외에 아무것도 섬기지 말고 어떤 형상도 말, 만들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떠나거나 하나님을 형상화하는 순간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정체성은 상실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 원한다면 어떤 것도 하나님보다 우선하거나 사랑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 백성으로 사는 것입니다. 성도가 그리고 교회가 하나님 백성됨을 회복하는 길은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우리를 위한 말씀으로 듣고 배우고 지키고 행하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을 가지고 이 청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짐이나 아니 우리 우리 삶을 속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의 반응으로 즐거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을 무엇보다도 가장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서부중앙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통하여서 모세가 두 번째 고별, 고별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십계명에 대한 배경과 십계명, 일 계명과 이 계명을 통해서 이스라엘 이 출애굽 이 세대들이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하나님 백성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길 바라는 마음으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주신 것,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 그들의 짐과 하나님 속박이 아니라 먼저 그들을 종되었던 그들을 구원하고 하나님 백성 삼아 주셨다는 것, 그 은혜를 먼저 기억하는 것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로 죄와 사망에서 구원해 주셨던 이 하나님을 먼저 늘 기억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 삶의 짐과 하나님 속박이 아니라 은혜에 대한 반응으로 우리가 즐거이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만을 섬기고 어떠한 형상도 어떤 우상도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우리 인생에서 가장 사랑하는 우리 서부중앙교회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